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증거가 다니엘서 칠 장에서 구 장에 따르면 이 적그리스도는 마지막 때에 등장해 많은 국가들과 협력해 한 이래인 칠 년 동안의 언약, 즉 평화조약을 이스라엘 중심으로 맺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언약은 진정한 평화를 위한 것이 아니라 칠 년 환란의 시작을 알리는 결정적 징조입니다. 특히 이래의 절반인 삼 년 반이 지나면 그는 제사와 예물을 금지시키며 성전을 더럽히는 가증한 일을 행하게 됩니다. 즉 겉으로는 평화를 말하지만 실제로는 종말의 문을 여는 사탄적 속임수라는 것이 성경의 주요 예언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중심으로 진행될 이 국제적 평화조약의 체결은 예수님의 재림이 매우 임박했음을 알리는 결정적인 예언 성취의 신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신학교 중 한 곳인 달라스 신학대학교의 총장을 지내셨던 존 월보드 박사님은 이 성경에 예언된 국제적 평화조약은 그 복잡성 때문에 단번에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래서 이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마치 산모의 진통처럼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한 평화협정 시도들이 중동을 중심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본인의 저서에 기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요즘 중동 정세를 살펴보면 최근 몇 년간 전 세계 지도자들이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 사이에서 평화조약을 맺으려는 움직임을 계속 이어가고 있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제라드 쿠슈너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사위로서 공식적인 외교 직함도 없이 이스라엘과 여러 아랍 국가들 사이에 아브라함 협정을 직접 설계하고 추진했습니다. 그런데 이 협정은 이스라엘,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모로코, 수단 등 여러 나라가 동시에 참여한 다자간 평화협정으로서 그 구조 자체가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많은 사람과 언약을 굳게 맺는다라는 말씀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이 말을 바꿔 이야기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마지막 때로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마지막 때 안에서도 가장 끝부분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예언의 퍼즐들을 위에서 말씀드린 존 월보드 박사님의 저서인 성경의 주요 예언이란 책 내용과 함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누리시고 동시에 우리의 믿음을 다시 세우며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성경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해지면 그가 장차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 언약을 굳게 맺을 것이요. 여기서 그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이 마지막 때에 등장할 지도자인 곧 적그리스도의 예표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그는 때가 되면 많은 사람과 언약을 맺고 그것을 굳게 확정시킵니다. 즉 이는 단순히 두 나라 간의 협약이 아니라 여러 나라가 동시에 참여하는 다자간 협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번 쿠슈너의 평화안이 바로 그러한 형태입니다. 안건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하마스, 이집트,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사우디아라비아, 터키, 그리고 미국까지 총 여덟 개 국가와 단체가 이 협정에 관여했습니다. 서로 오랜 적대 관계였던 나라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의 협정을 승인했다는 것은 역사적으로도 거의 전례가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쿠슈너가 아무런 공식 직함도 없이 이 모든 과정을 설계하고 조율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외교관도 대통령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모든 협상의 중심에서 이 일을 성사시켰고 트럼프 대통령조차 쿠슈너를 이 일을 이루어낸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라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쿠슈너는 과거 뉴욕 맨하튼 오 번가에 위치한 사십이 층짜리 고층 건물인 육육육 번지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건물 정문에는 육육육이라는 숫자 표식이 새겨져 있는데 이 숫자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짐승의 표와 겹쳐 보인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또 놀라운 건 쿠슈너가 이 건물을 인수할 때 지불한 금액이 약 십팔억 달러인, 즉 육육육의 조합으로 해석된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이 건물의 육 층에는 루즌트 테크놀로지스라는 통신 장비 회사가 입주해 있었는데요. 이 회사는 한때 알에프아이디 칩 기술을 개발하던 곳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알에프아이디 칩은 아주 작은 전자칩으로서 사람의 신체나 물품에 부착되어 정보를 무선으로 송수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전문가들은 이 기술이 훗날 전 세계인을 통제하기 위한 짐승의 표 기술로 발전할 것이라고 오랫동안 경고해왔습니다. 즉 트럼프의 사위이자 중동 평화의 중심 인물로 알려진 제라드 쿠슈너가 소유했던 육육육 번지 건물에서 사람의 신체에 삽입될 수 있는 알에프아이디 기술이 연구되고 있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섬뜩한 상징처럼 다가왔습니다. 물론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경고한 짐승의 표의 시대가 기술적으로 이미 현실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연결이 주는 상징적 의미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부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에스겔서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을 통해 이스라엘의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 팔 절은 이스라엘에서 일어날 마지막 때 징조 중 하나를 그들이 평안히 거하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말은 전쟁의 위협이 사라지고 이스라엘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시점에 갑작스러운 침공이 일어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수많은 전쟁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미국이 주도하여 주변국들과 평화협정을 맺고 국제적 지지를 얻은 시기는 매우 드뭅니다. 가자지구의 비무장화, 국제평화유지군의 배치, 아랍 국가들과의 외교 정상화는 모두 이스라엘에게 안전이라는 착각을 심어주는 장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이제 더 이상 로켓이 날아오지 않는다, 국제군이 우리를 보호한다 라고 생각하며 성벽 없는 마을처럼 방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에스겔이 예언한 대로 러시아, 이란, 터키, 리비아, 에티오피아, 수단 등의 연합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동맹이 이미 현실에서 형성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러시아, 이란, 터키는 시리아 내전 이후 긴밀한 군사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공동훈련과 무기협력을 통해 전략적 동맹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이 연합의 목적이 종교가 아니라 경제적 약탈이라고 명확히 말합니다. 은과 금을 빼앗고 소와 재물을 탈취하기 위해 라는 구절은 지금의 지정학적 상황과도 일치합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전쟁 중임에도 불구하고 경제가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가 오만 달러를 넘어섰고 천연가스 개발과 첨단 기술 산업 덕분에 중동에서 가장 안정적인 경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쟁은 반복되지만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아 경제력과 기술력을 더 키우고 있는 나라입니다. 반대로 이스라엘을 적대시하는 러시아, 이란, 터키는 상황이 정반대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제재를 받아 경제가 침체됐고, 이란은 신정체계가 강화되면서 실업과 빈부격차가 심해졌습니다. 터키도 이슬람 중심 정치와 전쟁 개입으로 물가가 폭등하고 국민 생활이 어려워졌습니다. 결국 이들의 불안한 경제 상황은 이스라엘의 부와 자원, 기술에 대한 탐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성경 에스겔서가 말한 은과 금을 빼앗고 재물을 탈취하려는 동기가 지금 그대로 현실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의 말씀처럼 그들이 평안하다라고 말할 때 멸망이 온다라는 예언처럼 지금 이스라엘이 누리는 평화와 번영은 하나님이 주신 진짜 평화가 아닙니다. 세상은 안정돼 보이지만 그 안에서 이미 마지막 전쟁의 불씨가 자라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는 단순한 정치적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예언의 성취 원리가 작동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역사를 통해 자신의 뜻을 드러내십니다. 다니엘서와 에스겔서에서 반복되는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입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이 자신들의 계획으로 역사를 움직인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그들의 행동까지도 사용하여 예언을 완성시키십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턱에 갈고리를 꿰고 너와 네 모든 군대를 끌어내리니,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한 적대 연합의 지도자를 의도적으로 움직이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결국 마지막 전쟁은 사탄의 음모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사건이며 그 결과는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구 장 칠 절에서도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모든 혼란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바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고 세상 모든 민족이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반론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평화협정을 종말의 징조로 해석하는 건 너무 과도한 음모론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 질문은 매우 타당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순히 추측으로 결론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패턴을 통해 판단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없이 인간이 만든 평화는 언제나 심판의 전조로 등장했습니다. 노아 시대 사람들은 평화롭고 번영하는 세상을 살고 있다고 믿었지만 홍수가 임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풍요 속에 안주했지만 그 평화는 하루아침에 불타 없어졌습니다. 즉 하나님 없는 평화는 언제나 파멸로 끝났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평화를 바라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을 먼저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남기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처럼 진정한 평화는 세상의 협정과 외교를 얻는 평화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완성된 영원한 평화를 소유하는 것이 참된 해답입니다. 그래서 서두에 소개해드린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신학교 중 한 곳인 달라스 신학대학교의 총장을 지내셨던 존 월보드 박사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다니엘서와 에스겔서가 예언한 시기에 문턱에 서 있습니다. 쿠슈너의 이름이 무엇을 의미하든 그가 단지 한 사람의 외교가든 혹은 더 큰 예언적 역할의 도구이든 중요한 것은 성경의 예언이 실제 세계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은 점점 평화와 안전을 외치지만 그 이면에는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영적 전쟁이 이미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히 뉴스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종합해보면 결국 성경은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역사와 개인의 삶을 공의롭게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겉모습이나 명예, 종교적 신분을 보지 않으시고 그가 실제로 믿음 안에서 어떻게 살았는가를 기준으로 심판하신다는 뜻입니다. 즉 지금 우리가 어떤 사회적 위치나 종교적 활동을 하고 있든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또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그 심판의 확실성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즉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두 번째 기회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영혼의 방향을 결정짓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마지막 때로 가까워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많다라고 착각을 하지만 성경은 지금이야말로 결단의 시간이라고 경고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이 마지막 심판의 장면을 비유로 보여주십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그들을 나누시리라. 그리고 주님은 오른편의 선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러나 왼편의 선 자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즉 심판의 기준은 단순히 교회에 다녔느냐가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에 따라 살았느냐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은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이 말씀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그 날에는 인종도 국가도 지위도 재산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자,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다가올 심판 속에서도 우리에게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삶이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 행동 속에서 가장 연약한 이웃들을 섬기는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저희 메시지아 처치는 사회 속에서 가장 소외된 분들 가운데 하나인 발달장애인 형제자매들을 꾸준히 섬기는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한 사역 수익으로 장애인 재활시설에 간식을 전달해 왔는데요. 그러던 중 한 번은 예배에 참여했을 때 발달장애인 분들이 온 힘을 다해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그 장면이 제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때 시설 원장님께서 이분들은 공연장에 들어가는 것이 시끄럽다는 이유로 정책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라도 이렇게 기쁘게 찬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분들에게 닥친 세상의 차가운 현실들이 너무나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 저희는 음악 전공자들과 힘을 모아 직접 그들의 예배 현장을 찾아가 함께 찬양을 연주하고 음악 치료 프로그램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역을 계속 이어가기에는 재정적으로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외롭고 주목받지 못하는 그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가장 실제적인 순종이라 믿기에 멈추지 않기로 결단했습니다. 왜냐하면 존 월브우드 박사님의 말씀처럼 이 섬김은 단순한 자선 활동이 아니라 주님께서 명령하신 삶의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작은 자를 위해 흘린 눈물과 내민 손길을 결코 잊지 않으시며 반드시 갚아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 사역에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함께 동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시 후원도 가능하고 정기 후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정기 후원은 단 한 번의 결단으로 누군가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찬양 사역을 할 때 발달 장애인 분들이 눈물을 흘리시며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는 모습을 자주 목격하곤 합니다. 그 은혜의 순간을 함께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일시 후원과 정기 후원 방법을 안내해 두었으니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길은 초림 때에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재림 때에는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 앞에 칭찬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주님은 분명히 물으실 것입니다. 너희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무엇을 했느냐? 그 질문 앞에 우리 모두가 예 주님, 저는 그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함께 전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느끼네. 그대가 지쳤을 땐 함께 마음 나누고, 그대가 쓰러질 땐 함께 어깨를 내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야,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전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느끼네. 그대가 아파할 땐 함께 온길 나누고, 그대가 힘겨울 땐 함께 용기를 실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야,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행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네. 그대가 병자일 때 우린 벗이 돼주고, 그대가 어둠일 때 우린 눈이 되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아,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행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네.